자, 이번에는 저 기체를 3분간 rudder를 돌렸을 때 고도 변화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론은 청년항공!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청년항공의 원장 박상화입니다. 오늘은 이제 여기 보이는 이제 기체가 인투스카에서 이번에 새롭게 이제 교육용 드론으로 나온 일종 교육용 드론 플렉스 ED1입니다. 이걸 저희가 구매한 게 아니고 실은 인투스카에서 무려 이 기체를 협찬해 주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 기체에 대해서 장점을 설명해 주실 때 소정밀 GPS가 작동을 해서 위치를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라는 장점이 있고, 또 게다가 calibration이 필요가 없어요. 지금 이 기체 같은 경우는 이 플렉스 ED1은 인천에서 와서 여기 광주 와서도 calibration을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기체를 받을 때 calibration을 안 해도 되나요 했을 때 전혀 calibration을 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calibration 단 한 번도 없이 사용하고 있는 기체입니다. 자, 그럼 한번 기체를 띄워볼까요? 자, 이게 또 좋은 게 배터리 트레이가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냥 여기에 장착되어 있는 그 배터리 함 열어서 배터리 넣고 이 선이 아래로 빠지게 하고 잘 정리해서 닫아주면 끝! 자, 그 다음에 이게 조종기입니다. 조종기는 이제 VD31을 사용 중인데,
이건 뭔가요?
지금 여기 원래는 여기에 휴대폰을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가 있는데 그걸 빼고 이제 우리가 지금 rudder를 5분간 돌려야 돼요. rudder를 5분간 돌려야 되기 때문에 보다 정확한 조작을 하기 위해서 지금 이 어떻게 보면 조절기를 여기에 지금 장착을 한 모습입니다.
아, 정확한 탈을 치기 위해서 이제 이걸 3D 프린터로 만들었다는 거죠?
예,
직접 만드셨나요?
그렇죠. 요거는 저희 마영진 팀장님께서 만들어 주셨습니다. 마영진 팀장님, thank you. 자, 이제 조종기 켜고 그 다음에 조종자 안전거리로 물러나겠습니다.
조종자 안전거리는 몇 미터죠?
15m죠. 자, 이번에는 저 기체를 3분간 rudder를 돌렸을 때 고도 변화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다 두고, 자, 시동, 이륙. 제자리에서 바로 rudder만 3분간 돌리겠습니다. 현재 시간 대략 45분, rudder 돌리기 시작.
1분 경과, 2분 경과, 3분 경과 종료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육안으로 봤을 때는 rudder를 3분간 계속 돌렸을 때 고도 변화가 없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예요. 지금 보면 여기 조종기에 저희가 이 십자가 speed rudder를 달아가지고 지금 움직이지 못하게 해서 rudder만 돌렸잖아요. 자, 지금 이륙 후에 엘리베이터 aileron 조작 없이 그 자리에서 그대로 이착륙을 했습니다. 최정밀 GPS가 맞네요. <laughs> 네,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협찬받은 인투스카이로부터 협찬받은 플렉스 ED1 기체를 가지고 제자리에서 rudder를 돌리고 rudder만 돌렸을 때 기체가 제자리에 있는지 그리고 고도가 유지되는지에 대해서 실험을 해봤습니다. 개인적으로 아주 저는 결과가 만족스럽네요. <laughs> 이렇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콘텐츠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